이렇게 가슴을 열면 그 다음 동작은 천부신공에 나오는 묘자입니다. 묘, 연, 묘하고 연, 무인데 이렇게 해서 일심세 자세 준비를 하고 허리를 딱 틀었다가 이렇게 앉으면서 비틀어 짜주면 됩니다. 시선은 반대쪽 이렇게 보고, 이때 너무 이렇게 고개만 휙 돌리거나 그러지 말고 이 몸통 전체가 이 몸통이 그대로 비틀어 짜진다는 느낌으로 탁 시선만 가볍게 오른쪽 다시 옆으로 해서 돌리고 밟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돌리지 말고 이 몸통이 그대로 비틀어 짜서 딱 앉으시죠. 그리고 정면으로 일천세 와서 무, 방. 이 무는 좀 연습이 필요한데 가볍게 해서 마지막 힘있게 탁 단전으로 딱 동작을 탁 잡습니다. 예. 너무 이렇게 팔로 이렇게 잡지 말고 숨 들여 마시고 옆으로 팡 치듯이, 옆으로 팡 치듯이 팡 하고 살짝 왼쪽으로 모아서 대각선으로 살짝, 완전 45도는 아니고 한 30도만 나가서 겨드랑이까지 숨 들여 마시고 쭉 나가고 다시 오른발을 모아서 반대쪽 나가고 주먹 쥐고 쭉 그대로 오른손만 풀어서 약간 접시 돌리듯이 이렇게 해서 올리고 접시를 돌려서 이렇게 올리고 여기서 펼쳐줍니다. 크게 펼쳐서 아래에서 모이면은 손을 이렇게 모아서 이쪽 방향, 지금 이쪽 방향 보고 있는데 이쪽으로 거의 90도, 완전 거의 한 130도죠. 이렇게 쭉 돌려서 여기서 왼손은 팔꿈치로 당기고요. 오른손은 그대로 여기 손날로, 새끼손가락 손날로 쭉 밀어주면서 앉습니다. 이렇게 쭉. 너무 이 팔꿈치를 여기까지 이렇게 돌릴 필요는 없고 최대한 쭉 옆으로만 쭉 뽑는다 생각하고 뽑으시고 오른손을 풀고 왼손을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퍼올리듯이 돌아서 쭉 올리시면 됩니다. 이때 왼손은 여기까지 오른발을 꾹 밟아가지고 왼손의 손끝에까지 기운이 오게끔 하고 오른손도 그냥 덜렁덜렁 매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서 몸을 팽팽하게, 너무 일자로 뻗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곡선이 져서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다음에 음악이 둥 하고 나면은 여기 힘을 둥 빼고 약간 뒷걸음질 하듯이 뒤로 가서 가슴에서부터 정면 밀고 일지세에서 정면 밀고 숨 들여 마시고 일심세에서 이렇게, 일심세에서 이렇게 약간 이쪽 대각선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대로 돌아서 다시 이쪽에서 이번에 손을 밑으로 해서 일심세. 이것도 같은 방향. 아까 여기도 다리는 이렇게 있지만 몸통은 여기, 손을 이렇게 열고 돌 때 손을 이렇게, 손을 모아서 가슴 앞에서 이렇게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정면을 보면서 손을 약간 이렇게, 손끝을 이렇게 펼쳐서 펼치고 그대로 뒤에서 일진세로 정면 밀고 뒤로 빠지면서 일지세에서 가슴 열고, 네. 그 다음에 일천세에서 1인세 하듯이, 우리 1인세는 보통 이쪽 다리를 쭉 펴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일천세에서 손동작은 이렇게 1인세 하듯이 숨 들여 마시고 반대쪽, 그 다음에 그대로 암문 열기 쫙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대맥 돌리기 하듯이 대맥 돌리기에 이렇게, 아니, 그 단궁 대맥형의 고관절 돌리기, 단궁 대맥형의 고관절 돌리기 한 손, 한 손 한 다음에 세 번째는 두 손 다 해서 착 펼쳐주면 됩니다. 살짝 멈추는 느낌이 든 다음에 그 다음에 발경 팡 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할 때 가볍게 손이, 다리가 모일 때 손이 모이고, 다리가 올릴 때 손이 올라가고, 다리가 펼칠 때 손이 펼쳐지고, 이때 너무 많이 가지 말고 그냥 어깨 넓이만큼 가볍게 뒤꿈치부터 붙이고 반대 손도 그때 이 손을 계속 여기 수평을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쭉 올라가서 어깨 넓이로, 너무 멀리 갈 필요는 없고 너무 멀리 가게 퉁 떨어지지 말고 가볍게 와서 마지막은 다리 모을 때 양손 다 모으고 올라가서 쫙 펴줍니다. 약간 십자로 딱 되게, 일중세에서 약간 십자로 되게 펴준 다음에 발경 팡.